우리 아가페 귀한 성가대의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우리 박수 한번 더 주십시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김근영 전도사님 또 찬양 인도 해주셨는데 열정적으로 찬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한호사도 힘낼 수 있도록 여러분 박수 한번 주셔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우리 헌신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잘 준비하셨는지 벌써 30분이 넘었습니다. <laughs> 말씀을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예배를 받으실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것은 익숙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셨는가에 대해서는 사실 잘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죠. 근데 하나님이 이 예배를 받으실까 생각하지 못할 때도 많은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셨는가 사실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받으시는 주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예배할 때 이 질문을 통해서 예배하는 태도가 바뀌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예배를 드렸다는 것도 그 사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받으셨는가? 하나님께서 내가 드리는 이 예배를 받고 계시는가? 이 부분을 깊이 생각하면서 예배의 자리에 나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헌신 예배를 받고 계시는가? 우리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우리가 예배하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기뻐하시는가? 이런 질문을 가지고 예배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정해진 시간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 어렵지 않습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우리가 그 시간에 나가서 예배하면 됩니다. 헌신 예배, 시기를 정해놓고 우리가 그때 예배 준비해서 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준비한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가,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가 깊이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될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받아주실까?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구별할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속으로 잠깐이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까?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셨다면 그거 우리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 여러분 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가장 먼저는요, 여러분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셨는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내 안에서 하나님이 받으시는구나, 우리 예배를 기뻐하시는구나, 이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할 때요, 성령님께 민감해야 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 예배하는데 성령님이 우리의 예배를 도와주고 계시는지 아닌지 우리가 바라보며 예배하는 것 아주 중요한 예배의 자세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하라는 법칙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 자신과 성령님과의 교제지요. 그죠? 그걸 누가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된다, 이거 개인적으로 가르쳐 드릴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성령님에 대하여서 우리가 개인적으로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민감하게 듣고 보려고 하는 자세를 통해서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예배드리면요, 하나님이 받으셨는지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질문 하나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한번 답을 정해 보십시오. 요즘 내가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입니다. 1번입니다. 요즘 나는 약간 종교적인 예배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2번입니다. 저 남들 보지 못하게 저를 향해서 이렇게 <laughs> 표시를, 경매도 아니고 <laughs> 예, 어떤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요즘 여러분 생각에 여러분이 판단하실 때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가, 아니면 내가 요즘 좀 종교적인 어떤 예식적인 예배만 드리고 있는가? 여러분, 이거 매 순간 예배할 때마다 체크해야 합니다. 예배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는요, 물론 우리가 드리는 예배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셨는가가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이 똑같이 예배, 그땐 제사라고 불렀죠. 똑같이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받으시는가 그렇지 않은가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의 전개를 우리는 너무 잘 압니다. 여러분이 이 이야기의 전개를 다 아실 텐데 제가 다시 한번 좀 이렇게 리마인드 해보겠습니다. 아무도 물을 기르러 오지 않는 한낮에 여인이, 그냥 여인이 아니죠. 어떤 사연이 있는 것 같은 여인이 우물가에 한낮에 나옵니다. 와서 뭘 하려고 합니까? 물을 길어 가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그러니까 물 좀 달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잘 아시죠? 이 여인의 반응이 굉장히 까칠합니다. 유대인 남자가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이렇게 대응하지요. 그 뒤에 성경이 아주 자세하게 각주를 달아놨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당시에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도 않았다라고 각주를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그 여인을 달래며 이야기합니다. 물을 달라고 하는 내가 누구인 줄 알았다면 오히려 네가 나에게 생수를 달라고 했을 것이다. 이렇게 그 여인에게 차분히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전히 이 여인이 날이 서 있는 대답을 하지요. 아니, 물을 기를 그릇도 없는 양반이 무슨 나에게 물을 준다는 겁니까? 게다가 이 우물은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팠는데 야곱의 우물인데 당신이 야곱보다 큽니까? 굉장히 도전적인 질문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또 그 여인을 잘 달랩니다. 이 물을 마시면 또 목마르지만 내가 주는 물을 먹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간단하게 이해하자면 아, 내가 야곱보다 큰 사람이다 라고 대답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다시 이야기하는데요. 아, 그러면 여기 지금 물 기르러 오는 것도 내가 참 상황이 곤란한데 여기 좀 안 오게 나도 그 물을 주십시오. 여전히 까칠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갑자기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남편 데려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런 정도의 까칠함으로 대화하고 있었다면 예수님이 전혀 맥락 없이 남편 데려오라 그러면요, 어떻게 대응해야 됩니까? 아니, 당신이 뭔데 나에게 남편을 데려오라 마라 이런 말을 합니까? 이렇게 대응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 이야기의 맥락에 어울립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 여인이 갑자기 수그러드는 모습을 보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 문제가 그녀의 아픈 손가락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 여인이 뭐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뭐 그것을 어떻게 추구하고 살았고 지금 있는 남편도 남편이 아니고 이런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이 여인은요, 예수님이 보통 분이 아님을 발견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여인이요, 아, 예수님이 선지자이구나, 선지자이시구나, 적어도 선지자 정도는 되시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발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20절에 질문을 던지는데 예수님께서 비범한 분, 선지자 정도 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한 이 여인이 드린 질문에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 당신이 생각할 때 그러면 우리는 도대체 어디서 예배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던졌다는 겁니다. 이 말은요, 어디서 우리가 예배드려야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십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사마리아에서요, 몇백 년 동안 예배를 드렸습니다. 유대인들이 포로로 잡혀가면서 처음에 이 바벨론의 포로 정책은 이주 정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라고 하는 마을을 빼놓고 거의 대부분의 지역의 사람들을 이주시킵니다. 그리고 다른 지역의 사람들을 이스라엘 땅에 이주시켜서 사마리아 쪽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이렇게 모든 여러 민족이 살게 됩니다. 그러면서요, 사마리아에 있었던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리심산에서 그때부터 예배드렸습니다. 지금 몇백 년을 그곳에서 예배를 드린 겁니다. 그리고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유대 민족이 돌아오고 난 후에, 그리고 그것도 바로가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을 복원하고 나서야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요, 유대인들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수백 년 동안 거기서 사마리아인들이 예배를 드렸는데 거기 예배는 하나님이 안 받으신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드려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요, 물어보는 겁니다. 우리 수백 년 동안 우리의 조상이 우리 신앙을 지키면서 이곳에서 예배 드렸는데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 드려야 하나님 받으신다고 그러고 우리는 이곳에서 계속 예배 드렸는데 도대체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받으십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비상한 능력을 가진 어떤 사람을 만났다고 판단되자마자 이 여인은요, 예수님에게 예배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은 조금 비상한 분을 만나면 무엇을 여쭤보시겠습니까? 저는 당장에 로또 번호라도 물어볼 것 같습니다. 비상한 분을 만나면 도대체 어디에 투자해야 될까요? 제가 어느 길로 가야 됩니까? 제가 어디로 나가야 됩니까? 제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됩니까? 여러분, 조금이라도 비상한 능력을 가진 사람을 만나면 그렇게 물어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저만 그렇다는 표정이신데 그렇지 않으십니까? 복음서에서요, 예수님께서 예배에 대해서 언급하시는, 구체적으로 예배에 대해서 언급하시는 본문이 딱 하나 있는데 바로 이 본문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렇게 사랑하는 제자들에게도 가르치지 않으셨던 예배에 대한 가르침을 지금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가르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본문은 지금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어떤 예배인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게 하고 우리를 더 깊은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고 있는 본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어떤 예배입니까? 여러분, 이것을 조금만 더 풀어서 얘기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예배는 어떤 예배입니까? 라는 질문과 같습니다. 첫째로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어떤 예배냐? 간절한 갈급함을 가지고 예배할 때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예배는요, 어떤 예배이냐? 갈급함을 가지고 예배하는 자가 예배를 드릴 때, 갈급하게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은 그 예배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요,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일부러 만나기 위해서 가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성경이 표현하냐 하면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 그렇게 가셔야 했다라고 성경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그때 유대인들은 그 지역을 돌아서 갔는데 예수님이 거기를 가셔야 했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셨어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 여인이 갈급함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비상한 사람을 만나면 이 질문을 해야지. 선지자라고 여겨지는 사람을 만나면 이 질문을 해야지. 도대체 어떤 예배를 드리면, 어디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예배는 어디일까? 내가 이거 물어봐야지 갈급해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갈급해하는 여인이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우물에 일부러 찾아가셔서 그 여인을 만나셔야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배에 주님이 오셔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고 예수님이 받으시는 조건은 단 하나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나타낼 조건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갈급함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여러분, 오늘 갈급한 루디아 선교회, 리브가 선교회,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갈급함을 가지고 나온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영혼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주님은 오셨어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조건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조건으로 보자면 우물가에서 만난 사마리아 여인은 유대인들도 상종하기 싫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더더군다나 이 여인은 같은 사마리아 사람들도 만나는 것이 조금 어려운, 좀 불편한 그런 상황에 처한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급함이 있는 여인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곳에 가셨어야 했습니다. 주님, 오늘 여기에 누구 때문에 오셨습니까? 주님, 오늘은 누구 때문에 이곳에 오셨어야 했습니까?
제가 기도해서 주님께 여쭤볼까요? 누구 때문에 오셨는지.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님, 제가 설교하는 사람이지만 주님이 오신다면 저 때문에 오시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저 때문에 이 예배에 오셨어야 했다고 그런 음성을 듣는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주님, 저 때문에 오셨지요? 제 갈급함을 아시고 오셨지요? 주님, 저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수를 주십시오. 그런 영원한 생수를 얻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는 좀 빨리 진행해야 되겠죠? 둘째는 오늘 본문에 의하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영으로 예배할 때 그 예배를 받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는요, 영으로 드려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됩니다. 여기서 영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영어 성경에 그냥 스피릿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 단어가 만약에 성령이었다면 홀리 스피릿이라든지 아니면 적어도 S자를 대문자로 써야 되는데 그렇게 쓰여 있지 않습니다. 그냥 스피릿, 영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말은요, 내 영, 내 안에 있는 영으로 예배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성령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내 영으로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보며 기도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몸은 여기 와 있는데 내 영이 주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한들 하나님이 받으시겠느냐? 몸만 그곳에 가고 영은 딴 곳에 가 있는데, 그들의 관심은 전혀 다른 곳에 가 있는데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지 않습니까? 육신은 여기 있는데 영은 딴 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눈은 저를 바라보고 계시는데 여러분 영은 다른 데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강의 들을 때 가끔 몸은 강의실에 가 있는데 몸은 다른 곳에 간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아, 이거 끝나면 뭐 하지? 이 강의 끝나면 점심시간인데 뭐 먹지? 예, 몸은 그곳에 있지만 영이 다른 곳에, 정신이 다른 곳에 팔려 있었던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영으로 예배해야 됩니다. 몸과 마음이 모두 이곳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모든 것을 집중해서 하나님께 영으로 예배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은요, 영으로 예배할 수 있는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그곳에는요, 비둘기 팔고 양 팔고 환전하고 제사장들이요 장사하고 집에서부터 흠없는 어린 양을 갖고 와가지고 정성스럽게 준비해서 가져오면, 아, 이거 안 돼, 저기 가서 우리 그 계약한 거기 가서 사면, 거기서 사오면 무조건 흠이 없어.
그렇게 하나님으로 온전히 바라보고 영으로 예배해야 되는 곳에 영으로 예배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었던 것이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거기 가서 예배한다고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겠느냐? 거기서 예배하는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겠느냐라고 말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곳에 예배하는 이곳에 온 마음과 정성과 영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헌신 예배가 그렇게 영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예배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드리는 예배입니다. 경외라는 단어 잘 아시겠지만 제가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경외는요, 단순히 무서워하거나 단순히 그냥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극히 높은 존재를 만나면 당연스럽게 갖게 되는 존경의 표현이 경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요, 내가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봐야 됩니다. 지금 내가 돈을 두려워하고 있다면 내 예배를 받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돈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예배가 경외함으로 드려지는 것이라고 한다면, 내가 어떤 문제를 두려워하고 있다면, 하나님이 아니라 그 문제가 지금 나에게 두려움이 되고 있다면 하나님이 예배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예배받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어떤 것을 두려워하고 있다면 상대적으로 하나님은 예배를 받지 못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두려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닌 다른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상태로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 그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실 수 없는 예배가 됩니다. 하나님보다 더 두려운 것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 문제가 하나님보다 나한테 더 중요한 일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예배 받으실 수 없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일을 겪고 나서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혹시 있으십니까? 아, 오늘 나는 예배를 못 드리겠어. 내가 이런 일을 겪고 나니까 나는 예배할 기분이 아니야. 여러분, 혹시 그렇게 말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렇게 말할 때가 있었다면 그 말은 내가 예배하는 대상이 오늘은 하나님이 아니라 염려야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몸은 예배의 장소에 와 있지만 마음은 염려하고 있다면 지금 염려의 대상이 우리의 예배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된 예배 드리기 참 쉽지 않죠. 왜냐하면 매일매일 염려가 우리의 삶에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거 믿으십니까? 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녀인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준비가 되어 계십니다. 할렐루야. 이게 정말 중요한 믿음입니다. 그렇다면 여전히 우리가 예배할 때 염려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이유는요, 진리로 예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악한 영이요, 우리를 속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큰 존재는 없습니다. 이게 진리죠. 하나님이 모든 문제의 해답이 되십니다. 이게 진리입니다. 근데 악한 영이 뭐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까? 문제가 더 커. 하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가 없어. 하나님보다 염려가 더 커. 이렇게 우리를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걱정거리가 하나님보다 더 크고 네가 염려하고 있는 그 문제 기도해봐야 소용없어. 예배해봐야 소용없어. 당장에 달려가서 그 문제를 해결해야지. 왜 시간 낭비하며 여기에 앉아있어? 거짓으로 예배하기 때문에 우리의 염려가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몸이 예루살렘에서 예배하든 그리심산에서 사마리아인들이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하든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 말씀하신 것이죠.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는 존재가 있는 이상 그 어떤 예배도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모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괜히 하신 말씀이 아니지 않습니까? 두려움을 가지고 예배에 나올 수 있습니다. 예, 매일매일 우리의 삶이, 우린 연약하기 때문에 염려거리가 없을 수가 없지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이 시간 진리로 예배한다면 그 두려움이 평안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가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이렇게 고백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기 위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기 위한 예배를 우리가 미리 준비하고 또 예배에 나오기 전에 경건하게, 나를 경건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이거요 굉장히 신앙적으로 좋은 훈련입니다. 교회 공동체는요 이런 훈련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예배하는 이 순간입니다.
내가 예배하러 나왔는데 어떤 태도로 예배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되느냐, 하나님이 받을 수 없는 예배가 되느냐가 갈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갈급함으로 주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예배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갈급하게 예배하는 사람이 있을 때 주님은 그곳에, 내가 그곳에 가야만 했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곳에 역사해야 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노방전도라고 하는 것을 하죠. 길에서 전도를 합니다. 가끔 이런 분들을 만납니다. 교회 오세요. 이렇게 초청하면, 아유 목사님, 제가 지금 교회 갈 상태가 아닙니다. 제가 담배도 많이 피고요, 술도 많이 먹고요, 욕도 많이 하고요, 거짓말도 밥 먹듯이 하고요. 제가 교회 다닐 만큼 깨끗하지가 않습니다. 제가 무슨 말씀인지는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준비를 해야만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아닙니다. 하나님께 나올 때 하나님은 영으로 나오기를 원하시는 분이고, 몸만 나오지 말고 영으로 나와 갈급함으로 영으로 예배할 때 하나님은 그곳에 역사하시고 새롭게 거듭나는 은혜를 허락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삶은 전혀 준비되지 않은 상태였지 않습니까? 여전히 추문에 시달리고 있었고 남들이 오지 않는 한낮에 우물가에 물길러 가야 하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런 곳에, 그 어떤 곳에서 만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마을로 뛰어가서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외치는 거듭남의 역사를 경험하는 은혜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로 예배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큰 존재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두려워해야 할 존재는 없습니다. 하나님만 경외하며 예배하면 됩니다. 염려가 있어서 나오셨다면 진리로 예배하는 가운데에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